React 작동 원리를 하면서 JSX를 많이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JSX도 속에서 DOM tree라는 게 생기는데, 그죠? 그래서 그 사실은 DOM tree라는 말도 쓰지만 React에서는 뭐예요? 모든 게 다 component라고 보시면 돼요. Everything component예요. Everything. 그래서 component tree라고 부릅니다. 그 component 하나가 뭐죠? 함수죠, 함수. 함수면서 뭐죠? React element죠. React element. 그래서 React element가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React element를 우리가 create React, create element로 만들었죠. React에. 그 다음에 그걸 그리는 건 뭐였어요? React DOM render로 했죠. Render 해가지고 여기 보통 보면 뭐 우리가 create React app 하면은 이렇게 돼 있죠. document get element by id root 이렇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생기죠. 어디에? index 점 제이에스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실습할 때 하겠지만 create react app 이거를 엔피엠으로 해도 되고 엔피엑스로 해도 돼요. yarn으로 해도 되고 이거 다 같은 거죠. 엔피엠이 속에서는 다 돌아가는 건데 엔피엑스는 얘가 필요로 하는 나, 다른 module까지 참조되는 module까지 같이 갖고 오는 개념이니까 엔피엑스가 더 편하겠죠. 혹시 뭐 얘가 다른 게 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yarn은 이걸 빨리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더 빨리 설치를. 근데 뭐 큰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npm, npx, 요즘에 엔피엑스를 많이 쓰니까 npm 설치하면 엔피엑스가 저절로 깔려요, 이제는. 그 다음에 우리가 npm install도 React icon 같은 거 우리가 React를 이렇게 설치해서 써도 되죠. Create React App 하면 물론 다 자동으로 설치되지만 손으로 React랑 React DOM 이렇게 생성해서 썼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썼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죠. 이렇게 React icon. 자, 원래는 뒤에다 뭘 붙여야 돼요? Save 붙여야 되죠. 근데 뭐 Node 버전 몇인지 모르겠지만 벌써 한 일, 이, 일, 이 년 전에 이건 디폴트로 됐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dev만 이제 save 다시 dev인가요? 자, 이, 이건 이거의 디폴트니까 이건 안 써도 되고 이거 써도 되고 마이너스 D 쓰죠. 네, 저는 잘 못 외워요. 마이너스 D로 그냥 해버리면. 이 development는 뭐죠? Build 할 때까지만 필요한 거야. 서비스 할 땐 필요 없는 거. 그죠? 서비스 할 때 필요한 거는 save로 가야 되니까 아무것도 안 붙이고 가야 되죠.
그래서 내가 뭐 ESLint 같은 거, 우리 그다음 Prettier 이런 거는 build 하기 전까지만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건 다 마이너스 D로 깔아야 되고. 아, 이거 Node 할 때 또 할, 할게요. 자, 어쨌든 create React app 해가지고 우리가 앱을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내 애플리케이션 이름 뭐 앱 일 뭐 이렇게 만들고 TypeScript 쓴다 그러면 뒤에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TypeScript 뭐 이렇게 주고 만드는데 별 나중에 우리 할 때 TypeScript 할 때 할 거고, 어쨌든 이렇게 하고 나면 인덱스 점 제이에스에 여기 만들어지죠. 기본적으로 인덱스 점 제이에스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또 뭐 만들어지죠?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 만들어지죠. 이 에이치티엠엘에서 React 스크립트들을 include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만들어지는 게 이걸로 만들었을 때 이게 지금 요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 빼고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 제일 상위에 생기고 얘들은 다 지금 어디 생기죠? src 밑에 생기죠. 네, 이렇게 생기고 components 밑에 이제 뭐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component들이 이렇게 components 없으면 만들면 되고 어, 뭐 이, 이 정도 생기겠죠. 그 다음에 뭐 styles가 생길 수도 있고 이거는 내가 create React App도 쓰지만 지금 create 엠에프 app이라는 것도 쓰죠. 이거 들어보셨어요? 엠에프? 예, 이것도 검색해 보시면 아시지만 이거는 create 엠에프 app 하면은 React, Vue 뭐 선택하라고 쭉 떠요, 처음에. 니 어떤 framework로 개발할 건데. 좀 더 상위 버전이죠. 근데 지금 몰라도 됩니다. 우리 React만 하면 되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중요한 거는 제이에스엑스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확장자는 보통 이제 JS 파일도 제이에스로 만들어질 수 있지만 제이에스엑스의 기본은 JSX 확장자예요. 근데 그냥 내가 JS, JS 파일도 JSX 컴파일러로 돌리겠다. 어디서? 뭐 ESLint든 뭐 Prettier든 거기다 내가 이렇게 설정하면 되죠. build 파일 이건. 그럼 제이에스도 제이에스엑스도 .js 파일에다가 만들 수 있다 이거죠. 그 설정하기 나름입니다. 그러면 실습할 때, 저번에 이제 우리가 ESLint 설정 잠깐 했었으니까 그때 했었고 제이에스엑스는 어쨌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자바스크립트와 엑스엠엘이 공존한다. 뭐 그렇죠. 네. 이제 이제 요거 하고 나면 이제 state 할 건데 state까지 가면 이제 거의 React는 기본적인 다 알게 돼요. 어쨌든 제이에스엑스는 이런 식으로 해서 중괄호가 있으면 중괄호 하나, 중괄호 하나, 요 사이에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제이에스엑스는 컴파일 되면 자바스크립트로 바뀌죠. 그럴 때 얘들은 다 자바스크립트로 다 바뀌어요. 얘들은 뭐가 되죠? 이게 만약 div니까 그냥 빌트인 돔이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 있죠. 메뉴.
메뉴 해놓고 name. Name은 우리가 뭐 오비, 메뉴 object가 하나 있다. 오브제이는 아이디도 있고 name도 있다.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저 obj 점 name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메뉴는 뭐라 그랬죠? Component다. 또 component는 함수다. 예전에는 React 십육 전에는 component는 클래스였죠. 자, 그래서 클래스랑 지금은 이제 functional functional component로 가니까 이제 function입니다. 그럼 메뉴는 저 위에 정의되어 있겠죠. Const 메뉴는, 자, 메뉴 뭘 받죠? Name 받네. 그죠? 뭐 보통 우리가 이거 props로 받아요. 왜냐하면 name 뒤에 나중에 뭐가 들어갈 수도 있죠. 뭐 여기다가 뭐 메뉴에 이런 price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Price는 obj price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뭐 계속 증가할 수 있잖아, argument가. 그러니까 그냥 props 통째로 받는 거예요. 또 그게 싫다 그러면 어떻게 받으면 돼? Name. Name 받을 거예요. 이 object로 받으면 지금 object로 전달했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이, 이 값이 그냥 그대로 일로 들어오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모르겠고 props 이렇게 받아도 되죠. Destructuring으로 이렇게 받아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줘도 되죠. 메뉴 땡땡땡 obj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오브제이를 spread 풀 펼치죠. Name, price, 뭐시기 뭐시기 이래 놓으면 여기가 아무리 바뀌어도 이건 코드가 안 바뀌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여기서 사실 안 바뀌겠죠. 여기다가 price를 내가 쓰고 싶지만 이렇게 놔둬도 price는 name은 바로 이렇게 name 접근하면 되고, 그죠? Name 점 뭐 to upper case, to lower case 하면 되고 그 다음에 price는 요 props로가 받았으니까 props 점 price 이렇게 받으면 되죠. 자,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가장 기 본이죠, 제이에스엑스에. 자, 제이에스엑스의 원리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으니까 component를 갈 거예요. 그 다음 메뉴는 이렇게 받았다 치고, 자, 메뉴는 name과 price를 받는다 치고, return 하겠죠. Return 하는데 내가 엘아이를 주고 싶어. li. 엘아이에 name과 price를 주고 싶어요. Name. Name, 콜론, price, price. 근데 얘한테 콤마를 찍고 싶어요. 천 단위로. 근데 미국에서는 천, 천 단위 맞나요? 미국도. 어쨌든 뭐, price to, 그러면 지역 locale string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만큼의 코드를 return하죠. 근데 얘도 뭐라 그랬죠? Object다, function이다, 뭐가 됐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원래는 돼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아무 에러 안 납니다. 근데 이제 안전, 이제 깔끔하게 쓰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중괄호를 이렇게 써주면 되죠. 중괄호를 많이 씁니다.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Prettier가 이렇게 그냥 붙여버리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그럼 메뉴 요 태그를 만나는 순간, 지금 이건 다른 파일이죠. 다른 파일이에요. 자, 이거는 지금 제가 메뉴 점 제이에스엑스라고 하고 얘는 얘는 뭐 메뉴가 있으니까 store라고 합시다. 얘는, 얘는 store. 얘는 메뉴 점 JSX. 책 읽다 보면 제일 헷갈리죠. 이제 JSX 대신 제이에스라고 쓸게요. 제이에스도 제이에스엑스로 되니까. 파일명이 좀 헷갈립니다. 책을 읽다 보면 책에서는 이렇게 파일명을 이렇게 주석을 안 달아주면 막 이게 파일이 제- 자꾸 바뀌는데 헷갈려요. 자, 어쨌든 스토어 점 제이에스는 메뉴를 쓰고 있네요. 그럼 스토어 점 제이에스에서 뭘 해야 되죠? 메뉴를 메뉴 점 제이에스. 얘들은 지금 다 component예요. 그러니까 어디 있겠어? 아까 components 폴더 밑에 있겠죠. 거기에 스토어 점 제이에스, 메뉴 점 제이에스. 그럼 같은 위치에 있네. 같은 디렉토리에 있겠네요. 이 두 개의 파일은 내가 같은 디렉토리에 두겠죠. 그럼 스토어 점 제이에스 위에는 import 해야 되죠. 자, 지난 시간에 제가 module 얘기를 깊이 있게 못했는데 어쨌든 import 메뉴를 갖고 와야 되죠. 그럼 메뉴는 갖고 오려 그러면은 뭐 해야 돼요? Export 해야 되죠. Export 해줘야지 얘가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import 메뉴. 자, 여기다가 export default를 안 붙였잖아요. 안 붙이는 순간 뭐가 돼요? 이렇게 괄호 싸줘야 돼요. 현재 폴더 같은 위치에 메뉴 점 제이에스 이렇게 되겠죠. Import를 해야지 이 메뉴라는 함수를 쓸 수 있으니까. 만약에 export default를 썼다 그러면 이 괄호도 필요 없죠. 이 이제 module 얘기를 잠깐 하자면 module은 내가 일단 export 하는 쪽부터 내가 어떤 유틸리티 함수를 만들었어요. 그 함수에서는 뭐 to comma string, 뭐 콤마를 붙이는 string 이런 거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은 export 여기다가 뭐 a.utils a, a 뭐 utils. myutils util 점 제이에스다. 요거는 export 보통 하나만 있을 때는 디폴트로 가는 게 편하겠죠. default to comma 뭐 append comma 하든지 이 함수가 있어요. 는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 디폴트가 있으니까 이 그 two comma라는 함수를 쓰고 싶은 어디, 어디서건 import 쓰면 되죠. two comma, 그죠? 그 다음에 from util 위치가 뭐 바로 위에 있어. 하나 디렉토리 위에. 그럼 한 디렉토리 위에 보통 util 밑에 utils 보통 s 붙이죠. utils 밑에 util 점 제이에스니까 util 점 제이에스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생략 가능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내가 export default가 아니에요. 여기 two comma도 있지만 또 하나 더 만들었어. 유틸리티 함수니까, 파일이니까, 소스니까 export 뭐 이번에는 add라는 함수를 만들었어. A, B를 받아서 두 개를 더한다. 자, 이 add도 갖고 오고 싶어. 그럼 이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바뀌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object를 붙여줘야 되고, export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export를 하나도 안 써요. 그리고 const 그냥 const, 아니, const 다 생략했네. const 원래 써야 되죠. 얘들도 다 변수니까, 함수 변수니까. 딱 쓰고 마지막에 export 하고 싶어요. 그럼 export 하나만 하고 싶으면 export default two comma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고, 얘 두 개를 다 하고 싶어요. 그럼 export two comma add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object로 싸주면 돼요. 그럼 object로 받죠. 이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이 import라는 말은 원래 없어요. 자바스크립트 표준에는. 얘는 실제는 뭐죠? require죠. require에 뭐 밑에 utils 밑에 util 점 제이에스 이거예요. 그리고 얘는 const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require는 이제 우리가 common JS, 그러니까 일반적인 자, 자바스크립트의 표준인데 import가 훨씬 편해요. require보다. 그래서 쓰면 누가 바벨이 require를 import로 이렇게 바꿔주죠. 우리가 build 할 때. 그래서 지금 쓰는 코드 내가 local에서 개발해요. 내가 요 소스 디렉토리를 브이에스 Code에 띄워가지고 코딩하고 있죠. 저장하는 순간 보통 React는 다시 build하죠. 바뀐 파일만 build합니다. 그래서 빨라요. 그 바뀐 파일을 뭐 하고 있는 거야? watch 하고 있는 겁니다. watch. Watch. Watch라는 자바스크립트 module이 있죠. 그래서 watch 해가지고 어떤 디렉토리 이름을 줄 수도 있고요. 그럼 이 디렉토리에 있는 모든 파일을 다 하는 거죠. 또는 이 디렉토리 이름 밑에 asta 점 제이에스 이렇게 하면 제이에스만, CSS 파일 바뀌었을 때는 다시 reload 안 하고, 이 watch를 그냥 React, create React App이 다 설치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지금 다 개발하죠. 손으로 하는 사람도 있긴 해요. 아직까지. 근데 뭐 이걸로 그냥 합니다. 그래서 nodemon 해가지고 똑같습니다. 이 watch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노, nodemon은 이제 프로세스가 죽으면, 그래서 죽으면 다시 띄우는 역할까지 해주는 게 nodemon. 이런 거고. 어쨌든 module 아시겠죠? export import 하는 거. 네, 이렇게 export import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메뉴를 store에서는 하나만 읽는 게 아니죠. 이 store는 중국집이잖아. 그러면은 이 스토어 점 제이에스에서는 메뉴를 뭐 이제 중국집에 들어왔으니까 여러 개를 뿌릴 거예요. 그럼 메뉴라는 거는 이렇게 되겠죠. Menus 이렇게 이렇게 돼 있겠죠. Array로. 그래서 뭐 아이디는 일, name은 뭐 짜장면. 그 다음에 아이디는 이, name은 짬뽕 뭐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럼 요거를 array로 뿌리고 싶어요. 여기 const 생략할게요. 그래서 요거 뿌리고 싶으면 map을 돌릴 거니까. 자, 보세요. Menus 점 map 두 개를 받죠, 보통은. 요 menus에 하나씩 하나씩을 받을 메뉴랑 index, idx 이렇게 두 개 받죠. 근데 뭐 이걸 i라고 그냥 줄여 쓸게요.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return 할 거예요. 뭐 괄호 씌워도 되고 안 씌워도 되고. 근데 지금 메뉴가 한 개가 아니죠. 여러 개잖아. 그래서 닫고, 자, 여기까지 map, map에 닫는 거죠. 이거는 map에 close입니다. 요거에. 자, 그러면 name, 여기 name이든 뭐든 다 필요 없고, 아니, name을 꼭 받, 바꿔, 바꾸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뭐 메뉴 점 name, 메뉴 점 price 이렇게 해도 되죠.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점점점 메뉴 해도 되죠. 자, 이렇게 좀 끝나, 끝나는 것 같은데, 저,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죠? Map, map이라고 생각하라 그랬죠. 그 virtual 돔을. 왜냐면은 key value 쌍이니까. 이, 이 돔을 바로 찾아가야 되잖아요. 언제? 메뉴에 요 name 짜장면을 내가 짜장면 이렇게 썼어요. 근데 수정을 한 거야. 짜를 자로. 이게 맞는, 맞다 그래가지고. 그럼 고치는 순간 요만큼은 어떻게 돼야 돼요? 다시 그려야 되죠. 그럼 요것도 virtual 돔이 하나 갖고 있는 게 좋겠죠. 안 그러면 다 그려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뭘 주죠? Keys를 준다 그랬죠? 네. Keys는 자, unique한 값을 줘야 되니까 여기서 i 받은 걸 요걸 주는 거죠. 그러면 ESLint를 조금 heavy하게 걸면 야, 인덱스 값으로 너 이거 걸- 걸지 마. 이렇게 에러를 줍니다. Number 타입이고 그렇기 때문에 TypeScript를 하면 더더욱 i를 잘 안 걸죠. 그래서 뭘 거는 게 원칙이죠? 메뉴 점 id. 이게 원칙이죠. 근데 i를 줘도 아무 문제 없어요. unique하잖아. i는 영부터 시작해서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죠. 근데 영이 좀 마음에 안 드는지 하여튼 뭐. 그 다음에 i라는 값은 여기 속에서 재사용 가능하니까 뭐 그런 건지. 하여튼 뭐 i를 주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영, 영이 싫다 그러면 i 플러스 일이라고 주면 되지, 여기다. 그죠? 어. 그리고 어차피 build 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 키들은 자기가 알아서 관리하죠. React가. React가 관리하기 때문에 이 키라는 값 자체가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거. 지금 메뉴, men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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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메뉴가 여러 개 생기죠. 우리가 DOM tree로 친다 그러면은 지금 store라는 이제 component tree, tree라고 볼게요. Store라는 component 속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store 점 제이에스예요. 그럼 store의 컴포, store component에서 뭘 쓰는 거예요? 메뉴를 n개 쓰고 있는 거죠. 그죠? n개. n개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게 여러 개가 돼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돔을 그린다고 해보세요. Store라는 게 있고, 이, 이것도 뭐 어떻게 돼? 각각으로 가야 되죠. 각각으로. 자, 그러면 여기 메뉴가 내가 두 개라고 했으니까, 짜장 짬뽕이니까, 메뉴 첫 번째 놈, 키, 뭐 키, 키가 일이니까, 메뉴 두 번째 놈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One depth로 가죠. 이거 DOM tree가 아니잖아. 그럼 뭘로 가야 돼요? Store 밑에 우리가 트리로, 트리 자료 구조니까 component tree는 밑에 어떻게 돼야 돼요? 뭔가가 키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n개가 있다. 메뉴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얘의 parent 요, 요거죠. 얘의 parent 요건데 이건 이 상태로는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 그리고 얘는 또 뭘 return해요? 엘아이를 return하네. 엘아이를 싸고 있는 뭔가가 필요하잖아. 위에. 그래서 여기 map이든 뭐든 요, 요, 요만큼이 요만큼이 store에 이렇게 n개로 들어가면 안 돼요. 무조건 한 개가 있어야 돼. 그래서 요, 요, 요게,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자, 이, 이거의 역할은 뭐냐면, 여기 n개가 붙어 있죠, 메뉴. 요, 잘 보세요. 요 n개를 대표하는 놈이에요. 이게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게? 자, 메뉴도 아이디 일 번이죠. 자, student도 있다고 칩시다, 밑에. 그럼 student도 키가 뭐가 돼? 또 일 번이 되네. 쫑나죠? 이 키는 유- unique해야 된다며. 쫑나니까 요거를 감쌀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 거야. 구분자가. 요게 필요했던 거야. 메뉴를, 메뉴를 대표하는. 그럼 요거에 일 번, 요거에 이 번이니까 절대 다른 놈의 일 번하고 쫑날 일이 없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fragment, fragment죠. 그래서 뭐 아무것도 줄 게 없으면 이렇게라도 줘야 돼. 밑에 닫고 이렇게라도 줘야 돼요. 예전에는 이걸 어떻게 썼죠? React fragment라고 썼죠. 그 다음에 닫는 React fragment. Fragment라는 클래스가 있었습니다. React 밑에. 그걸로 싸줘야 되는데 안 싸준 거죠. 이렇게만 해주면 내가 어 이건 fragment네, 의미 없는 값이네. 하지만 id 값은 있겠죠. 뭔가 속에서 키 값을 갖고 있겠죠. hashing 돌린. 그래서 이거 항상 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다행히도 뭐가 오면 되죠? 엘아이니까 유엘이 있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유엘이라고 내가 줄 거예요. 닫는 ul. 자, 그럼 여기는 키를 안 쓰는데 키를 왜 줬냐? 요거 구분하려고. 얘를 컨트롤하는 건 뭐예요? Store죠, store. 얘는 뭐예요? 자기의 그냥 함수만 하나 빌려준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제 이게 이제 제이에스엑스가 컴파일되고 이제 에이치티엠엘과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build 되면 떨어지죠. 그러면 실제로는 에이치티엠엘로 떨어지진 않죠. 뭘로 떨어지죠? 다 virtual 돔으로 떨어지니까 다 자바스크립트로 떨어집니다. bundle 점 제이에스 하나로 떨어져요. 그리고 요거는 li 이런 건 다 뭐예요? create element가 될 거고, 뭐 append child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속에 돌겠죠. 어쨌든 하고 나면 유엘에 엘아이에 뭐 이렇게 그냥 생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키도 없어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소스 보기 검사 누르고 들어가도. 그럼 뭐 처음에는 내가 HTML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가면은 React 스크립트밖에 없다며. HTML 하나도 없다며요. 이건 언제 만들어진 거죠? 화면을 뿌리고 나서 이 함수가 실행되고 나서 그 다음에 create element append child 한 거겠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지금 현재로는 있는 거예요. 이건 누가 그린 거죠? 브라우저가 그린 거죠. 근데 검색 엔진은 브라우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못 찾는 거죠. 그리고 그, 그 검색 엔진 그 구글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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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이렇게 parsing 해가지고 React를 running해서 검색 엔진을 심으니까 검색 엔진 탑니다. 네이버와 다음도 곧 뭐 된다고 하는데 됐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그래서 점점 이런 것들도 검색 엔진이 이제 탄, 탄다. 여러분들은 이제 행복한 세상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아직은 제대로 안 되니까 개츠비나 그 넥스트 제이에스를 배우셔야 되는 거죠. 검색 엔진을 태우려면. 자, 이제 component 대충 이렇게 머릿속에 그냥 흐릿하게라도 그려지면 돼요. 아, 얘가 얘를 쓰는구나. 됐나요? 음.
자, 그 다음에 내가 뭐 checked 이런 거 있잖아요. 자, property 전달하는 거 볼게요. 아까 checked. Checked는 true false잖아. 그럼 이렇게 true 이렇게 주죠. false면 false를 주죠. 근데 이게 checked true 이거는 그냥 checked하고 같습니다. true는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메뉴 checked 이렇게 하면 이 checked가 넘어간 거예요. 그럼 받는 쪽에서는 뭐예요? checked가 boolean 변수로 넘어온 거예요. 여기서 checked가. 그래서 true일 때는 이거 생략한다. 그거 주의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요 구분자가 있어야 된다. n개가 왔을 때는 root element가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 그 이유는 unique하게 가기 위해서 각각을 묶어줘야 되니까, unique해지니까. 자, 이렇게 다 짰어요. 그러면 npm build 하겠죠. 짜놨는데 이 store라, store라는 이 component를 화면에 지금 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아까 제가 처음에 뭐가 만들어진다 그랬지? 인덱스 점 제이에스에 앱이라는 게 만들어진다 그랬죠. component 밑에 자, 인덱스 점 제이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app 점 제이에스도 있죠. 이 app 점 제이에스 열어보면 여기도 JSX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내가 store라고 쓰면 되죠, 그냥. Menus는 뭐 내가 서버에서 갖고 온 어떤 menus, 이건 생략 가능하죠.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쓰는 순간 이거 실행되고 이거 실행되는 거죠. 그 다음 store는 import 해야 되겠죠. 얘는 지금 store의 속은 메뉴를 import 했죠. 요 사이는 뭐가 돼야 돼요? 요 사이는 import 하고 store도 function이라고 그랬으니까 export default 뭐 const store. 이때는 const 생략 가능할 거예요. 아마 디폴트로 갈 때는 이건 생략 가능하고 store는 menus를 받죠. Menus 똑같죠. 뭐야? 그런 다음에 return 하겠죠. 이만큼을 return 하면 끝나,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럼 구조가 어떻게 되죠? 제일 위에 이제 인덱스 점 제이에스가 있고 얘가 app 점 제이에스를 쓰고 있고 앱이 store를 쓰고 있죠. Store가 뭘 쓰고 있어? 메뉴를 쓰고 있죠. 이런 component tree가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store를 앱에다 등록하는 순간 이게, 이게 그려지고 내가 화면을 열면 store가 그려지는 거죠. 왜? 앱을 인덱스 점 제이에스에서 render 했으니까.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React 했, 예습하신 분들은 아마 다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책에 보면은 이제 webpack이랑 바벨 얘기가 조금 나오는데 제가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webpack은 소스를 이렇게 build하는 의미도 있지만 소스를 축소한다 그랬죠. 축소하고 minified하고 또는 하나는 분리도 있습니다. 분리. 저번에 Next.js 했었죠. 그래서 A 페이지, B 페이지, 뭐 route라고 불러도 되고요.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A에서 B 갈 때는 B는 서버에서 갖고 와야 돼. 그럼 이거는 build 할 때 묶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기 제이에스랑 에이치티엠엘은. 그건 빼는 겁니다. 그 설정까지도 webpack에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webpack이랑 Babel을 모르고도 개발하는데 아무 지장 없는 게 create React app 하면은 webpack이랑 Babel config까지 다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server side rendering을 할 때도 Next.js가 다 만들어줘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스에다가 요 b 점 제이에스에다가 내가 설정만 해주면 코드에다가 이거는 get 뭐 server props 하면 서버의 property구나. 그 다음에 get static props 하면 server side generate static한 거. build 할 때 이미 데이터를 가져다가 에이치티엠엘로 떨고 하는 게 static이에요. Static. 자, 그건 우리 Next.js 할 때 합시다. 자, 이 정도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바로 이제 상태 관리, React 상태 관리. 거기서부터 본격적으로 React가 들어갈 거예요. 좀 쉬었다 합시다.